아, 코로나 바이러스에 안 걸리기에 딱 좋을 만큼 떨어져서 이렇게 <laughs> 맞는 <laughs> 그 정도 이렇게 사람들이 나오셨네요. 네. 어, 그 이런 순간을 맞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이제 믿는 분들이 그렇겠지만, 아, 그 앤디 워홀이 어, 그 예술에 대한 정의를 하면서 아, 위대한 것과 일상의 경계가 없다. 다시 말하면 일상이 위대한 것이다. 아, 사람들은 뭔가 대단히 위대한 게 따로 있다고 어, 생각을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일상이 위대하다. 이런 그, 어, 표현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면 어, 아무것도 아닌, 평소에는 아무것도 아닌 아, 그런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래서, 그래서 어, 죽어가는 사람에게 당신이 뭘 어, 한번 기회가 준다면 다시 하고 싶으냐. 그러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 순간에 어, 나의 전날의 일상으로, 그래서 뭐 식구들과 밥을 한번 먹고 싶다. 뭐, 어, 평소에 늘 먹던 그런, 어, 그런 밥 먹는 자리, 아니면 내가 늘 산책했던 그것을 산책하는 거, 아니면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 자리. 응? 저기 밀라노에 있는 목사님하고 통화하는데 어, 거기 벌써 두 주째 예배를 못 드렸대요. 그리고 오늘 뭐 발표하는 거 보니까는 사월 며칠까지 전체 이, 이탈리아 전체가 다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어, 그렇게 된다고 그러는 것 같으니까 앞으로 한 달이나 더 예배를 어, 못 드리게 될지도 모르죠.
그럴 때 사람들의 생각에 어, 자기네들이 일상적으로 가졌던 그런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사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중요한데 못 깨닫는 거죠. 예? 어느 순간에 특별한 것보다는 일상적인 게 훨씬 중요한데 그걸 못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놓으신 것들은 쉽게 그렇게 잘 깨닫기 어려울 만큼 크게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그런 것들 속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놓으신 꽃길을 우리가 걸어온 거나 마찬가지죠. 어? 어린아이가 넘어질까봐, 넘어지면 다치지 않게 이불을 다 깔아서 그 아이가 뒤뚱뒤뚱 걸어갈 때에 어디로 주저앉아도 아무런 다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 부모의 배려처럼 하나님께서 어쩌면 우리의 일상을 그렇게 어, 만들어 놓으신 길을 우리가 어, 살아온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조금 어, 그런 것들이 약간씩 뭐, 어, 이렇게 치워버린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온실 안에 있던 것을 어, 온실 밖으로 내놨을 때 그 차가운 바람이라든지 뭐 이런 것이 어, 맞는 것처럼 저 그런 어, 요즘에 아마 많은 사람들 속에서 그런 생각이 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어, 지내왔던, 어, 지내오면서 가졌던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얼마나 어, 감사하는가 어, 하는 것. 어, 하나님이 그런 것만이라도 어, 많은 인생들이 깨닫고 하나님이 어, 나에게 평소에 주신, 내가 뭐 먹을 거 좀 부족하다고, 쓸 돈이 좀 부족하다고, 뭐가 하고 싶은 거 잘 못한다고, 하는 게 잘 안 된다고, 여러 가지 그 짜증과 원망, 뭐 불평 이런 속에서 살다가 뭔가 이렇게 다 막히, 막혀 있는 것 같고 이 조여오는 갑갑함 속에서 하나님이 늘상 베풀어 주신 일상의 생활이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팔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은 주님의 사역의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 나와 가지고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너무 많은 사람이 나오면 또 그 자리를 피해서 이렇게 다른 곳으로 옮겨가고 그러신데, 어, 다른 곳으로 가자. 그래서 어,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어, 갔는데 어, 여기에 보면 이제 어떤 서기관이 나와가지고 어, 선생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아, 얘기를 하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우도 굴이 있고 어, 새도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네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달라. 어? 나는 어, 아무것도 없어. 어, 네가 생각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넌 뭘 기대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생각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겠죠. 아, 내가 이분을 쫓아가게 되면 이분을 통해서 뭔가 나에게 어, 그런 어떤 어, 세상적으로 그게 유명세든지 뭐든지 이런 것들이 나에게 주어질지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넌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어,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거처가 있어. 근데 나는 아무것도 없어. 어, 그렇게 어, 얘기를 하니까 이 서기관이 어, 자기 생각하고 빗나가는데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대단한 줄 알았는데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다는 거지. 어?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한, 함께 가게 되는 배에 오르지 못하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 하나가 어, 따르고 싶은데, 저 따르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 부친을 아, 장사하게 하소서. 예. 그랬더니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어, 그렇게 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역시 어, 배에 같이 올라타지 못합니다. 어, 따르지 못하는 거죠. 예. 어, 그래서 배는 떠나고 이 사람들 함께 주를 따르겠다고 나섰지만 그러나 뭔가 자기와 핀트가 잘 안 맞는, 어, 그 다음에 뭔, 뭔가 그 따르는 것보다 우선적으로 앞에 뭔가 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어, 이 막히면서 이 사람들은 주님이 타는 배에 함께 오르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배는 떠나가게 되었는데, 이것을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째로 알고 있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사람들의 일생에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 절호의 기회, 응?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늘나라를 구할 수 있는, 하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너무 절호의 기회를 이들이 놓치고 마는 거죠. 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배에 오르게 된 제자들은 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배에 어, 그 올라서 함께 가게 되는 인생들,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좋고 아름다운 모습이죠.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떠나는 어? 이 동행의 어떤, 누구랑 동행하는가? 근데 주님과 동행한다는 거죠. 그건 굉장히 어, 놀라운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고 함께하는 어, 그런 시간을 어, 갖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이 마가복음 사 장 또 누가복음 팔 장에도 어, 기록되어 있는데 좀 각도가 어, 살짝씩 다르긴 한데 어쨌든 주로 말하려고 하는 것은 제자도로서의 믿음에 대한 어, 말씀을 우리에게 어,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믿음. 예. 요즘 특별히 우리가 믿음에 대한 생각을 아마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아, 그래서 그들은 어, 배에 올라고 어, 위태로울 때 어, 주님에게 구원의 요청을 하게 됩니다. 예. 음, 위태로운 순간을 만나서 주님에게 요청을 한다고 하는 것은 마땅하게 그들이 가져야 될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이 정말 온전했느냐 하면 그렇지 못한 거죠. 배를 타고 가는데 어, 막 그 풍랑이 일면서 예, 배가 뒤집어져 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그런데 주님께서는 주무시는 거예요. 예. 왜 이 사람들이 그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형성하지 못했을까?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바다가 잔잔해지고 어, 더 큰 능력도 행할 수 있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이미 앞에서 여러 곳에서 나타냈는데 이 사람, 이 제자들은 왜 주님에 대한 아, 이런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했을까? 예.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되는가 하는 거죠. 예. 오늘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 중에 우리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가장 첫 번째 나타나는 모습이 뭐냐면 원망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원망하는 사람들. 예. 풍랑 속에 어, 풍랑이 있는 배, 그래서 배가 위험한 지경에 이르렀을 때 어, 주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이들의 그 심정에는 다분히 원망의 어떤 심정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예.
왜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어? 우리가 누구를 믿고 이 배에 올랐는데, 뭐 그, 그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우는 것서부터 주님, 주님이 역사하셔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주님이 일어나시면 아무런 문제도 없는데 주님이 좀 일어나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기 어, 뭔가 일이 일어나긴 일어나는데 주님이 좀 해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지금 이 난리가 났는데 어? 주무시고 계시냐는 거지. 이 난리가 났는데 주무시고 계시냐. 어? 그래서 예수님을 원망하는 거죠. 예. 주님과 함께 하지 않았으면 모르지만 배를 안 타서 어려워졌다면 모르겠지만, 어? 우리가 배를 안 타서 주님이 오르신 배에 우리도 올, 올, 올라타지 않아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다면 뭐 그렇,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주와 함께 배를 탔는데 왜 이런 고난이 있는가? 왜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 우리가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면서 열심히 살려고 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있는가? 때때로 우리는 이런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는 거죠. 우리가 구약 성경을 요즘 보고 있으니까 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늘 원망하잖아요. 예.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다 죽은 이유는 어, 원망, 원망하다가 죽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원망하다가 어, 무, 물이 없어서 원망, 먹을 것이 없어서 원망, 어, 누가 쳐들어온다고 원망, 내 힘이 너무 약하다고 원망, 뭐 하여튼 굽이 굽이 어려운 순간마다 다 원망하는 거예요. 다 원망. 예. 근데 여러분, 사람과 동물의 다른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게 예, 가끔 이렇게 그 우리가 무슨 야생에 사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어, 그 시내 한복판에 살아도 갑자기 이 그냥 까마귀가 까마귀가 갑자기 그냥 막 스치고 딱 옆에 자기는 이제 급해갖고 먹을 것을 먹으려고 이제 어, 땅에 내려오는 거겠지만, 오, 그렇게, 그렇게 갑자기 이렇게 내려와서 앉으면 깜짝 놀라는, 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비둘기들도 비행을 하잖아. 자기네들끼리 막 편대를 이루듯이 아침에 무슨 기운이 뻗치는지 모르겠지만 막 이렇게 골목길을 막 그 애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누비고 지나갈 때 정말 그 두려움을 줄 만큼 그렇게 옆으로 막 그럴 때도 있어요. 예.
그런데 어, 이 동물은요, 어, 협력하지 않아요. 동물은 서로 협력하지 않습니다. 예. 어, 근데 사람은 그렇지 않죠. 동물이 사람을 따라올 수 없는 것은 사람들은 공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있는 거죠. 그런데 공동체에 문제가 생겼는데 쉽게 서로 원망하는, 예. 믿음이 없는 공동체는 그런 원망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는 거예요. 조그만 문제만 생겨도 이제 막 원망이 쏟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믿음이 없는 공동체는. 예. 사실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참새도 한 백 마리만 달려들면 저 같은 사람은 참새한테 질 것 같아요. 예. 근데 네, 두 마리도 같이 안 달려들죠. 아무리 뭐 수천 마리가 있어도 안, 안 달려듭니다. 예. 성경에 보면요, 그 요나서에 보면 요나가 다시스로 갈 때 함께 탔던 배에 탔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이게 가다가 어, 풍랑을 만나가지고 막 이게 어, 하잖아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뱃사람으로 오랫동안 생활을 해봤어도 이런 일은 도무지 없었는데 이건 마치 뭔가 우리에게 막 말을 걸듯이 이, 이게 어, 이렇게 일어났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누가 잘못한 거냐. 아, 그래서 제비를 뽑다 보니까 요나가 뽑히게 되고 넌 무슨 사람인데 뭘 잘못했냐 뭐 이런 걸 물어보니까 요나가 솔직하게 고백을 하잖아요. 자기는 이런 사람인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기가 하나님께 잘못하고 지금 도망가다가 지금 이랬으니까 그러면 너, 너를 어떻게 쓰면 좋겠냐. 어, 나를 들어서 바다에다 던져라. 그러면 잔잔해질 것이다. 근데 그 사람들이 던집니까? 어? 안 던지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던질 수 있겠냐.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그냥 좀, 어, 배를 이렇게, 어, 뭐, 뭐라 그럴까. 이렇게, 어, 그 어려움으로부터 빠져나가 보려고 많이 애를 쓰는 거야. 가진 뭐 많은 짐들도 다 버리고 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최선의 노력을 다 하다가도 안 되니까 그때 가서 요나를 바다에 던졌더니 잔잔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의 그 뱃사람들은 상당히 인격적으로 성품이 대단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 최선을 다한 거죠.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고 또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데, 아, 어려움을 만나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쉽게 원망으로 어, 넘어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데에는 어, 믿음의 결여, 어, 믿음이 결여되면 원망으로 쉽게 넘어간다. 아, 그거는 뭔가 이렇게 뭉쳐있는 것 같지만 뭉쳐있는 게 아니고 어, 진정한 공동체가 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예수와 함께해도 풍랑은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늘 기억하고 가야 되는 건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환난은 있다. 예. 근데 그럴 때 믿음이 없으면 원망으로 간다는 거죠. 근데 그 원망이 주는 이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원망이 주는 유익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예, 어, 믿음이 없으면, 없으면 우리는 원망하가, 원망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이고요. 당연하겠지만 또 믿음이 없으면 두려워하는 자가 됩니다. 두려움이 우리에게 엄습하게 되죠. 예, 죽을 것 같은 두려움. 예, 주님에 대한 신뢰가 결핍되면 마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누군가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다가 나무를 하나 잡고 매달려가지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어, 그러니까 주님이 나타나가지고 어, 그래, 어, 손을 놔라. 어? 아니, 낭떠러지에서 지금 이 나무 하나를 잡고 있는데 어, 주님이 나타나갖고 손을 놓으라고 그러니까 어? 얘가 그 매달린 사람이 생각하다가 거기 주님 말고 딴 사람, 딴 분 안 계세요? 뭐 이렇게 했다고 그러는 것처럼 어? 주님의 능력을 어, 잘 알지 못하는 예, 그런 것의 폐해인 거죠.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이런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온전히 어? 그분을 의지하거나 그분을 바라보는 그분에 대한 사랑이 충만하면 우리 두려움에 빠지지 않게 된다. 예. 믿음은 두려움을 쫓아냅니다. 바울이 수도 없는 많은 어려움들을 만났을 때 인간적으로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
음, 보이는 것에 대한 어, 믿음이 아니라 어, 보이지 않는 주님에 대한 믿음. 믿음이 없을 때 죽음은 어, 이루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 예수 믿어가지고 가장 어, 행복한 그것을 받는다면 두려움 앞, 죽음 앞에 우리는 어, 두려움이 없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담대할 수, 죽음 앞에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어, 믿음밖에 없습니다. 어, 우리가 그런, 어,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두려운 자가 되는데 믿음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에게 힘을 쓰지 못한다. 두려움이 우리에게 힘을 쓰지 못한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이기려고 할 필요 없다. 내 안에 일어나는 두려움만 이기면 우리는 무엇이든지 다 이길 수 있다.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요. 또 믿음이 없으면은 우리는 의심하는 자가 됩니다. 예. 사실 주님을 따라서 같이 배에 올랐던 사람들이 어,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어, 지난 주일에도 얘기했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 풍랑과 바다를 잔잔하게 했을 때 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잔잔하는, 잔잔하게 하는 것, 어, 이렇게 어, 생각했던 것처럼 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의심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안 믿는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렇게 화요일 저녁까지 교회에 나오는, 어, 정도면 여러분들이 상당한 믿음을 가졌다고도 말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말, 어, 주님의 배에 같이 오르고 주님과 동행하고 평소에 주님을 믿는 것처럼 그렇게 옆에서 막 수종 들고 다 했지만 실제적으로 그 큰 어려움 앞에서 이게 뭐지? 이렇게 하는, 어? 지난, 음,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이 굳어진 사람들, 어? 어, 그거는 마음이 완고해진, 어, 그런 아직 어, 성숙한 단계에 이르지 못한, 어, 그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역사하셨던 것들이 내 안에 늘 살아있다면 그렇지 않을 텐데, 살아있지 않고 주의 교훈이 늘 나를 다 빠져나가 버린 사람처럼, 그러면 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새로운 의심으로 장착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어제도 이끌어 주셨고 그제도 이끌어 주셨고 그 아픈 순간에도 그 고난의 순간에도 환난의 순간에도 오늘보다 더 힘들고 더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셔서 내 아버지에게 더 어려운 시간에도 지키셨고 내 민족에 더 어려운 시간에도 하나님이 지키셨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분명히 하셨다고 믿는다면, 그것이 오늘 우리 안에 살아있다면 우리에게는 의심이 가실 것이고 어, 우리는 그 믿음 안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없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원망하는 자가 되고 두려움에 빠지는 자가 되고 또한 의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여러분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면서 어, 이 시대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어, 주님 앞에 서서 나갈 수 있는 것처럼, 예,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자가 되어서도 안 되겠지만 따라간다고 하면서도 어, 정말 믿음이 없는 것 같아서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어, 그런 자들이 아니라 어, 기왕 어, 주님과 함께 했기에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다면 어, 환난을 만났을 때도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가서 주님이 역사하셔야 될 시간입니다 하면서 어, 주님을 깨웠으면 아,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에 굳게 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